축하드리려고 했었지. <laughs> 감사합니다. 비인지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방에 제비 달고 계신 분이 총 3분 되셨습니다. 진실의 방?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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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나 죽을 것 같아. 제가 진실의 방 했을 때 가둘 수 있는 게 나미밖에 없는데. <laughs> 진실의 방 할 때 한타 때 제일 중요한 사람을 가두면 된다고 하는데, 코그모 잘하시는 분? 고티어쯤? 나는 브라움이고 탱커고, 뭘 해야 되지? 저만? 힐? 힐이 좋겠지? 힐이 낫겠지? 아무튼 구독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뵀는데 구독으로 그냥 면상 구독 감사합니다. 동시에 카사딘 나왔다고? <laughs> 카사딘 뭐 있나? 아, 그 저기 뭐야, 오늘 그거 해야 돼. 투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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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 오늘 그거 아님? 네, 그쵸. 내가 시간표를 물어보고 있네. 뭐야 오늘? 오늘 허쉬 초콜릿 드링크 드립니다. 카카오톡 선물하기 기능으로 허쉬 초콜릿 드링크 드리고 있으니까 잠깐만 투표를 아직 뭐 어디 갔어? 투표. <laughs> 네. 투표. 저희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지금부터 투표하세요. 느낌표 투표는 제가 이긴다. 느낌표 투표인은 제가 진다고요. 게임 시작한 마감하고 게임 종료 추첨 통해서 님들 채팅을 전자언니가 읽어준과 동시에 오늘은 카카오톡 기프티콘 허쉬 초콜릿 드링크 집 주변 편의점에서 교환하실 수 있는 카카오톡 기프티콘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조합이 너무 심하다고? 좋다는 거예요? 나 지금 이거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 조합도 안 보고 있었는데, 승리 쪽이 9명? 우리 쪽이 압도적으로 좋은가 본데? 이제 저쪽에 탱커 누누가 있고 케일이 16렙까지 이제 잘 갈 수 있느냐의 문제인데, 우리는 모데, 카사딘, 케넨, 코그모. 일단 저쪽에 원딜이 없구나. 아, 원딜이 없네. 모데, 브라움이 코그모를 지키고 케넨, 카사딘이 딜. 아, 우리 쪽이 조금 뭐가 좋아 보이네. 바카스요? 바카스 몰았던 거 그거 살구딸기가 싹쓸이해서 가져가고 그 다음부터는 다들 하나씩 받아가셨어요. <laughs> 살딸이 모아놨던 거 가져가고 그 다음부터 막 하나 두 개 이렇게 다 낱개로 다 가져가셨어요. 나 브라움이지? 아니다. 나 뭐 기사의 맹세 이런 거 가지 않았나? 처음엔 이거 가나? 방템? 처음엔 방템 가지 뭐. 탈제비티 AD도 없고 원딜도 없다. AD도 없고 원딜도 없다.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뭐 눈덩이가 벌써 굴러와. 스킬 좀 읽은다고요? 묵고 따블? 허쉬 초콜릿 드링크 굉장히 진한데. 제가 그 이제 가을이 돼서 이제 좀 시원한 건 빼고 음료수 쪽으로 좀 알아봤는데,
미니언들이
초코우유 또 뭐가 있었지? 네스퀵인가? 아닌데? 뭐 또 하나 회사가 하나 있었는데. 코고모 AP 가자고? <laughs> 제티인가? 아무튼 되게 편의점 좀 많이 점유하고 있는 초코우유 드링크가 하나 있었는데 남양이라서 뺐음. <laughs> 초코우유인가? 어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뇌진탕! 아무튼 뇌진탕! 뭐 잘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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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이제 그만. 좋았다. 말뚝딜이어서 다들. 내 방패 딱 여니까 다들 내 뒤에서. 그러고 보니 저쪽에 내가 방패 이렇게 하면은 못 날라오는 게 많겠는데? 투표 지금 하세요. 제가 좀 늦게 열었으니까. 늦게 열었으니까. 제가 조금 이따가 열겠습니다. 투표는. 안 돼! 브라움만 믿으라고. 마감 아직 안 했어요. 6렙 되면 마감하겠습니다. 이거 가서 맞네. <laughs> 야, 오호. 아이고, 내가 이걸 왜 썼지? 야, 이거. 난 살고 싶으니까. 이승마. <laughs> 네. <laughs> 이선마 왜요? 이선마가 어디? 아, 야, 이거 방패를 안 막아지니? <laughs> 야, 물방울은 투사체가 아니냐? 봄. 듬직한 브라움만 믿으라고. 호차. 아, 살아가고. 아. 아줌마 피지컬? 올라온지 보겠다고요? 아니요, 그대로. <laughs> 그러니까 남양 걸음입니다. 아무튼 무슨 초코 뭐가 있었어. 물방울은 막아줬다고? 막으면 CC가 걸릴 뿐이라고? 호잇! 느려지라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제가 굴러올 때 Q로 느려지게 하면은 도움이 좀 될 것 같기도 해. 그 다음에 내가 이거 E를 써서 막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아하! 아하! 다 맞네, 이걸. 이걸 다 맞네? 아하! 이걸 다 맞네? 뭐지? 명중률 보소? 남이가 누구야? 이걸 다 맞네. 티히바!
같이 가! 아이, 멀다. 빠르네. 요들이잖아! 다 어디 갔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laughs> 어! 아니, 남이 자석! 저건 대신 맞아주는 게 안 되는데 나 그거 가서 자꾸 대신 맞아주지? 이것이 클래스요? 오호. 헛! 아야. <laughs> 너 다 맞음. 와! 밀어주고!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아, 6레벨 궁 찍었으니까 마감합니다, 여러분. 아, 11명 <laughs> 마감할게요. 패배 아무도 없는 것이야. 5, 4, 3, 2, 1 마감. 궁 찍고 마감한다 그랬죠? 아, 마감해요. 내가 살려줄 수! 살려줄 수! 살려줄 수! 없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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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으러 간 거였나, 혹시? 자, 자. 헛! 안 맞았어. 아하. 어허, 어허. 일단 막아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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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저게 맞! 나도 맞! 우와! 아, 템 살라고 죽은 거였어요? 어쩐지. 전이랑 다르게 세다고? 되게 세서 너프를 엄청 받았다고 들었는데 또 아닌가 보네? Q선마 했으면 따는 거라고요? <laughs> 아까 그거 하나 잡겠다고 제가 Q선마를? <laughs> 글쎄요. 지금 잡았으니까 됐습니다. 제가 누군가를 잡기 위해 뭔가 딜을 선말한다는 게 그거 맞추는 확률보다는 아까 날 거예요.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 안 맞네. 이거 안 맞잖아. 켈도 못 맞춘다니까? 저렇게 큰 날개 갖고 있는데도. 이제 Q선마 할게요. 일로 와봐. 건물 깨나? 건물 깨나? 건물 깨니? 뭐라! 첫 빠세이! 없어, 없어. 만화 없어, 만화 없어, 만화 없어, 만화 없어. 뇌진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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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빠지고. 아! 만화 없는데 죽었어야지. 아! 전면! 내 전면! 아! 아! 내 전면! 오라차 빠세이. 안녕. 아. 뇌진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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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트리플 킬. 기사의 맹세를 가자. 기사의 맹세. 야, 칸이 없어 왜?
아, 신발. 신발 뭐가지? 나 탱커니까 헤르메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기맹부터 가. D? 전멸 F? 나 전멸 뭐지? 전멸 D인데 전멸. <laughs> 투표 마감했습니다. 6렙 되고 마감했어요. 어허허. 아니야? <laughs> 아니, 일찍부터 맹세해야지. 놀랍죠? 일로 와봐. 일단 맹세부터 해. <laughs> 이게 아닌가? 서폿인데? 저 서폿인데요? 서폿 아니에요? 나 서폿 아니었어? 아, 내가 서폿이 아니었나? 칼바람에선? 아, 칼바람에선, 그 칼바람에선 다 죄다 공격적으로 하는 게 좋긴 하죠. 뭐 나미나 소나 이런 애들도 에피템 가면 다 좋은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뭐 거의 토템 수준이라 여기 10명 중에 제가 제일 못하거든요. 보니까 닉네임을 보니까 자주 방송 못 보신 것 같은데. <laughs> 나 무조건 서포심. 나 무조건 서포심. 암튼 그럼. 아, 헤이, 헤이, 와샤! 어허, 뭐야, 두나 불가야? 두나 금지였어? <laughs> 브라움 토템만 믿으라고. 허! 오나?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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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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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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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홀라, 홀라, 홀라. 탬버린이다. 방패 탬버린. 호, 호, 호. 흐아. 문제 없지? 안 맞아. 방패 괜히 썼어. 써놓고도 아차했다. 암보험, 치과보험. 100세까지 보장. 방송을 100세까지 할 거니까. 100세까지 보장되는 걸로 꼭 받아보십시오. 1588 흥해 흥해. 1588 흥해 흥해. 흐아! 앗! 내가 맞음. 소자 개꿀. 아! 빠셀! 코그모를 살려! 힐! 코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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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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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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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 됐어. 방패! 어디 따 늦어지고 다시 코그모한테. 아, 좋았다. 가나 가나 가나. 궁 잘 썼다고 웬일로? <laughs> 웬일로? 이렇다니까요. 오호 오호. 아, 이거 내가 먼저 맞아 죽는 거였는데. 애니 애니 애니. 야, 이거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지? 야, 같이 죽자. 아니다, 뭐 포탑 때리는 건가? 이거 죽어야지. 전멸 안 쓸 거임. 전멸 안 쓸 거임. 전멸 안 쓸 거임. 야, 까꿍 나 여기.
야, <laughs> 때리면 뇌진탕! 세 명인데 뇌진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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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대! 모대형! 뇌진탕! 뇌진탕! 끌고 오고! 뇌진탕! 뇌진탕! 던지는 거 맞고! 야, 얘 피 차는 거 보소? 뇌진탕! 뇌진탕! <laughs> 야, 이거를! 뇌진탕! 됐어! 죽어야지. 뇌진탕! <laughs> 됐어. 좋은 전투였다, 모대형. 멋있었어. 뭐가지? 뭐가지? 신발 뭐 단단한 거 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저기가 AD가 하나도 없다 그랬잖아. 뭐 이거 가면 되겠지. 그 다음 뭐가지? 서폿이니까 이런 거 가도 되나? 뭐가지? 정령의 형상? 헤르메스? 정령의 형상? 정령의 형상! 아, 맞다. 이거 가다 말았지? 정령의 형상 근데 저 피흡이 없잖아요. 적응형 가면 안 돼요? 적응형. 그지? 정령의 형상은 내가 항상 피흡이 있을 때만 가라고 배웠거든. 마방팀 일단, 마방 일단 적응형 갔음. 마방신? 샀어. 아! 어디 갔어? 아, 모대형. 가니? 가고! 딱! 야, 침묵! 아, 침묵이란다. Heal! Heal, heal, heal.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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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케일! 우리! 아! 저기 안 다네. 야, 저 케일 전멸 뺨. 나도 빠르게 간다. 적응형? 라이즈도 있다고? 피흡 없어도 정령형상도 좋다? 그게 좋은 것도 알고 있는데 그거를 예외를 두면 제가 헷갈려서 <laughs> 예외를 만들면 제가 헷갈려요. 피흡이 있을 때만 정령을 가야지, 안 그러면 또 뭐 시도 때도 없이 간다고. 건물 때려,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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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아니야? 건물 때리는 분위기가 아니야? 아닌가 보네. <laughs> 건물 때리는 분위기가 아닌가 봐. 아, 아파. 그렇게 아파. 어허. 그러니까 같은 스킬을 많이 맞아야 되면 적응형이 좋다. 오냐? 오냐? 눈덩이 봤어 내가. 안 오네. 게임하면서? 아, 기사의 맹세 때문에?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야, 내 궁 어디 갔어? 내 궁이 없어졌어요! 아, Quadra 했다고? 정말? 아, 진짜? 궁 바닥으로 날아갔어? <laughs> 펜타? Quadra에서 끝났어? 코그모가 피를 채워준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gasps> 체력 회복이 있어, 여기! 12%만큼 체력 회복이 있었네. 오, 나 김행에 체력 회복 있는 거 몰랐어. 그러네, 그러네. 와! 우리 다 싹쓸이 되겠는데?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몰랐네. 오, 나 이제 처음 알았네. 나는 이거 기사의 맹세를 하면 이 기맹을 건 애한테 무슨 효과가 있어서 걔를 더 이렇게 좋게 만들어주는 줄 알았지. 괜찮아. 마방 또 가. <laughs> 또 가. 얼어붙은 갈까? 정령영상 갈까? 정령영상 가볼까? 또 가도 되잖아. 마방템. 방어력 있네? 비사지? 비사지가 뭐야? 비사지? 비사지가 정령영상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맞네. 비사지. 그러네. 처음 알았네. 고구마 거기 있으면 안 돼! 위험해. 고구마를 지켜야 돼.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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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내가 맞았어. 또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아! 안 돼! 좋았다. 좋은 타이밍이었다. 아, 코고모를 지켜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이, 나 지금 Q 쓸라 했는데 어디 갔어? 아, 모델 데려갔지. 여기 빨간색 이게 그거라며. 나오면 어디 갔어? 죽었네. 얼건 제대로 못 쓴다고? 뭐 얼건 쓰는 거였어? 평타 치면 바닥에 막 이렇게 뭐 얼음 같은 거 막 생기는 거 아니었어요? 안 나옴. 그러게 안 나오네. 스킬 쓰고 평타 쳐야 돼? 아, 못 쓰겠네. <laughs> 못 쓰겠네. <laughs> 악어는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동그랗게 보여주면 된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니, 다른 세계 취급한다면서요? 어딨어, 코그모? 아, 있다. 으이.
깨지지 못해도? 뭐 아까 그 빨갛게 동그랗게 그거 보여주면 됐지 뭐 그거야. 혹시 두명이 모르는 거 아니죠? 나도 아는데 동그랗게 보이는 거. <laughs> 아, 몰랐는데 시청자가 알려줌. 그거 보이는 거 알지 그지? 나만 몰랐어. 그럼과 함께라면 위험해! 아! 내가 맞으면 브라움만 믿으라고. 이렇게 되게 안정적이고 저쪽에서 이렇게 뭐라 그러지? 암살자라고 하나? 암살자만 뭐 없어도 미드 뭐야? <laughs> 믿으라고? 여기서 내가 제일 미드 사이즈가 크군. 아니다, 모대형이 더 큰가? 모대형 갑바가 더 큰가? 내 갑바가 더 큰가? 이 듬직하구만. 갑바. <laughs> 왕. 브라운 갑바가 최고지. 그러니까. Good! Good! 자. 모대는 뼈다고? 아, 그러네. 얘 참 그거지. 저기 죽어있는 그거지. 컨셉이 유령 같은 거지. 오라이 오라이.
적의 억제기가 재생.
브라운 갑바가 세계 제일이네. 어이 깜짝이야. 어디 갔어? 야 코그모 벌써 죽었어? 아, 나 코그모 놓쳤어. 얘 궁 보다가. 에헤이. 어디 갔어? 아이씨, 망했다. 어, 거기 있었어? 모데 살아있었네? 아, 나 코그모 놓쳤어. 미안. 얘 저기 뭐야, 얘 뭐냐. 누누 궁 보다가 늦었다. 이거 약간 이거 가기로 했지? 아이, 이런. 후투표일? 당신뿐만 아니라 지금 몰빵. 승리의 11명인데 어떡할 거야 이거. 승리의 11명이라고. <laughs> 누누 궁 이걸로 끊을 수 있나? 뛰어 올리면? 단 한 명도 없어. 그러니까 안 돼! <laughs> 한 명도 없어. 이러면 자동 끊겨요? 어? 투표했는데 늦었다고? 코그모만 지키면 되네. 내려와! 얘 밀어 이제. 쭉 밀어! 인원수로 밀어붙여! 올레이피가 이긴 거 본 적이 없다고? 그 어려운 걸 보여드림. <laughs> 애니한테 원컵 났어요?
억제기가 곧 재생.
아, 아까 애니한테 원컵 났었어요? 야, 아니, 그러면은 방법이 없긴 한데. 오늘 볼 수 있다고? <laughs> 올레이피 반대편이 나라면.
모데가 한 명 숨쿠고 케일이 또 한 명 잡아먹고 이러면은 한타가 우리가 되게 유리하고 조합도 우리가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까 애니한테 원콤이 났다. 정말 코그모를 잘 봐야 돼. 난 코그모만 지켜도 우리가 이긴단 말이지. 지속딜이 좋아서. 초반에 킬 많이 줘도 지지. 맞아. 어휴, 사라졌다. 어디 갔어? 누굴 데려간 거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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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코그모 지켰어. 코그모 지켰어. 아니야? 맞아? 코그모 지킨 거 맞아? 싸대기! 야, 케일 어떻게 된 거야? 야, 케일! <laughs> 케일을 우리가 잡을 사람이 없어. 야, 케일 누가 잡지? 잘못 눌렀다고? 야, 케일을 누가 잡지? 큰일 났다. 야! <laughs> 케일을 누가 잡지? 우리 케일 누가 잡음? 저 애니 저 딸피 잡고 싶다. <laughs> 아, 눈덩이를 줘. 잘못 눌렀다고? 아, 케일을 데려가야 되는데 잘못 눌렀다고? 그럴 수 있지. <laughs> 저쪽 팀 빡게만 와봐 지금. <laughs> 다들 투표 1회 했는데 빡게만 <laughs> 어떡할 거야? 저쪽 팀도 지금 <laughs> 투표 어떡할 거야? 됐어, 됐어. 인구수로 밀고 나가! 인구수로 밀고 나가! 됐어. 빨리 밀어! 코그모 코형! 가자! 가자 코형. 택배 왔어. 부들부들. <laughs> 와, 빨리 포탑 깨. 아침에 게임할 땐 뭐 <laughs> 아침 오라 할 때? <laughs> 와, 이겼다. 오, 큰일 날 뻔했다. 야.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질 뻔했어. 아까 시겁했네. 오, <laughs> 저쪽 팀 빡게 랬대. 투표 이래다 해놓고. <laughs> 이거 어디 가나 뭐 저희가 이기는 게 뭐 그냥 그럴 것 같았는데.
10시? 일찍 도시는 데가 있더라고. <laughs> 어이, 잘 지켰다. 행복했다, 나도. 나도 뭔가 한 것 같았어. 야! 멈추지 마! 돌아와! 어떻게 된 거야? 됐다. 됐다. 코구모 열심히 지켰고요.